아니요.
안녕하세요. 토종찬 맛집 한식조리사 황경숙입니다.
운영자 겸 리포터 박일만입니다. 오늘 요리 주제는
오이 소박이.
오래 두고 먹어도 물러지지 않고 아삭아삭 하면서 맛있는 오이 소박이 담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이 백오이로 하셔야 물르지 않고 맛있어요. 이제 이게 9개거든요. 오이 9개하고 부추는 한 줌 반, 이게 홍초 5개, 청양고추 3개.
예.
예, 마늘은 많이 안 들어가도 돼요. 부추가 들어가기 때문에. 마늘은 반 줌, 생강 한 톨, 양파 큰 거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뭐 여기는 당근은 안 들어가나요?
당근은 비타민C 파괴한다고 해서 그냥 사용 안 합니다.
예.
그럼 먼저 오이를 썰어 가지고 절여줘야 돼요.
근데, 예. 근데 오이도 뭐, 예.
예, 백오이.
청오이도 있잖아요.
청오이는 물러진다니까요.
청오이는
이제 이거를 이 등분은 조그맣게 하고 싶으면 4등분 하셔도 되고, 조금 크게 하려면 3등분 하셔도 되고 그래요.
예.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칼로 해도 이렇게 좀 끝에 남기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칼질을 잘 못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다 끝까지 가보면 다 잘라지면 쏟아지면 안 되니까 이만큼 부분 남겨야 되니까 이게 집에 보면 그릇이 있어요.
예. 예. 예.
그 접시 같은 거, 종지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하면 돼요.
예.
이렇게 하면 거기까지 막 내려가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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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릇을 선택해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실패 없어요. 이렇게 쏟아져 본 건 하기가 그러면 안 돼요.
예.
안에다 고명 놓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릇 딱 하면 여기까지 칼이 닿으면은 끝에까지 안 쪼개 돼요.
아, 그것도 하나 꿀팁이네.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예.
지금 그거 뭐 할 거예요?
네, 오이 소박이 할 거 절일 거예요. 절일 물.
절일물?
예. 2.5리터 소금을 한 컵 조금 못 되게 넣어줘요.
어떻게요? 아, 근데 왜 가스불은 켜는 거예요?
물을 끓여야 돼.
끓여?
소금물을 끓여가지고 뜨거울 때 부어줘야 돼.
아, 뜨거울 때 부으면 그러면 오이 안 익어본대요.
안 익은다게요. 이게 뭘로 장아찌 같은 거 할 때도 팔팔 끓여가지고 뜨거울 때 붓잖아요. 그런 원리예요. 그래야 아삭아삭해. 그래?
아, 이제 물이 끓네요.
예, 이렇게 팔팔 끓잖아요.
예, 예.
그럼 불을 끄고 바로 붓는 게 아니라 이제 한 김 나가면, 예, 1, 2분 있으면은, 예, 한 김만 나가면 돼.
아, 한 김?
이렇게 바로 뚜껑 막 열고 막 붓지 말고 이게 조금 나가면 이게 다 뜨거울 때 부어줘요.
예. 이렇게 뜨거운 놈 부숴버리면 안 익을까?
안 익어요. 이렇게 해야 아삭아삭해요.
아,
이제 색깔이 더 그 열무 주물른 것처럼 이렇게 파래지잖아요.
예, 예.
소금으로 데쳐놓은 것처럼.
예.
그래도 이게 절대 물렁물렁하고 그러진 않아요. 아삭아삭해 더.
아, 이렇게,
장아찌도 이렇게 뜨거울 때 부어도 아삭아삭 하잖아요. 물렁물렁 안 하고. 그게 똑같아요. 이런 장아찌, 모든 장아찌 담을 때 끓여가지고 뜨거울 때 붓잖아요. 그래도 나중에 식으면 그게 아삭아삭 하잖아요. 이렇게 절여놓으면 한 30분 절여놓으면 돼요.
아, 30분 있어야 된다.
네. 예.
이 상태로.
예. 오이 소박이에 들어갈 재료 이제 썰어.
예. 그러면 이거 송송 썹니까?
이제 이거는 길게 한 사람도 있고 자기 취향대로 해요. 너무 작게 해도 안 되고 너무 길어도 그러대요. 1.5에서 정도 되게.
아따, 부추 좋다.
하우스 부추는 다 이래요. 양파도 이게 3등분 되게 이렇게 썰어준 다음에 채 써는 느낌으로 썰으면 돼요. 생강도 이렇게 다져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다져줘야 돼. 이제 다진 생강 있으면 그거 넣으시면 돼요. 마늘은 등으로 이렇게 다지면 더 쉬워요.
다진 마늘은 그때그때 이렇게 거시기 다져야 되나요?
네. 이렇게 김치나 이렇게 생 막 담아서 먹는 거는 이렇게 막 갈든지 다지든지 해야지, 갈아놓거나 다져놔갖고 며칠 된 거 누렇게 된 거는 넣으면은 노린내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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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린내.
그게 그에 대해서 맛이 차이가 나요. 그게 나는 항상 아무리 비싸도 생마늘을 통마늘 갈아서 넣잖아요.
아.
항상 그때그때 그 맛 차이가 많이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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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거시기 마늘 넣을 때에, 다진 마늘 넣을 때 참고를 해야 되겠네.
예. 이게 끓여버린 거는 괜찮아요. 익히는 거는.
아, 끓여보는 건 괜찮아다.
예, 근데 이렇게 생으로 하는 거는 신선도가. 이제 고추도 이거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줘요.
그거 씨 뺍니까? 이건?
씨 빼도 되고 안 빼도 되고 그래요. 씨가 많으면 빼주고 씨가 많지 않으면 그대로 해도 돼요. 이거는 물김치가 아니니까. 이렇게 채 썰듯이 썰어주면 돼요. 청양고추는 이것도 매우니까 반으로 갈라서 여기다 양념을 이제 해줘야 되거든요. 고춧가루를 5스푼 넣었어요.
지금
이제 통깨도 넣어주고 매실청 4스푼 넣었어요.
많이 들어가네, 매실청이.
예, 그리고 멸치액젓 5스푼. 이제 간 보고 더 추가를 하고. 빡빡 주무르면 안 돼. 부추로 절이지 않았기 때문에 부추라.
거기다가 간장 섞어갖고 뭐 어짱고.
간장 좋아하는 사람들은 간장 조금 추가해도 돼요.
예. 이렇게 너무 뻑뻑하고 뭐.
이제 여기다 육수 넣어야지. 뭐 여기다 간장 넣으면 짜지지. 육수를 한 3스푼, 4스푼 넣었어요. 고춧가루가 좀 적은 것 같아요. 2스푼 더 넣었어요. 근데 이 고춧가루는 본인들 취향대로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 그래요.
예.
그리고 육수를 조금 더 넣어줘야 되겠네. 뻑뻑하니. 이제 물기가 좀 있어야 이게 양념이 고루 이제 예쁘게 이렇게 어우러져요.
예.
물기가 전혀 없는 데다가 양념만 해놓으면은 고춧가루는 고춧가루대로 다른 양념 다른 양념대로 어우러지게 안 해요.
이것도 숙성 해야 되나요? 바로 나요.
바로 해도 상관없어요. 오이에서 물이 나오니까 약간씩. 그리고 이거는 생으로만 먹으니까. 이걸 너무 짜도 안 되고 너무 싱거워도 안 되고. 이제 이렇게 김치, 부추 김치 정도 그 간이 돼야 돼. 이게 맛있어야 소박이가 맛있지.
또 그러면 리포트 입도 땡기네.
조금 싱거워요.
친구.
예. 여기다가 소금을 추가하셔도 되고 액젓을 추가하셔도 되고 그래요.
세 숟갈 더 넣었어요.
그럼 리포트 한번 줘보시오. 맛있네?
맛있어야 맛있지. 이게 맛있어야 오이소박이가 맛있지.
양파 그거 완전 맛을 이렇게 해주네.
근데 양파 넣어야 된다니까요. 상큼하고 씹어 먹으면은. 이게 부추하고 같이. 이게 집에서 양파하고 부추 무쳐놓은 그런 맛이면 돼요.
양파하고는. 아, 이거 지금 끓인 물 부서는 이제 얼마나 됐나요?
예. 30분 됐어요.
30분?
예. 이제 모르겠으면 이거를 하나 씻어가지고 가위로 잘라갖고 먹어보세요.
예. 예. 그럼 리포트 한번 줘봐.
이거를 식혀줘야 돼.
안 식어서 조금 간간하고 겉에가. 근데 아삭아삭하만.
일단 해서 물러진 거 아니지라. 더 아삭아삭하지라. 그냥 오이 먹을 때보다
이제 이거 식어버리면 간간한 맛 없어지겠구만.
더 빠지죠. 아니, 밥이랑 먹으려고 이 정도 해야죠. 오이에서 또 물이 나오니까 더 싱거워져. 이거를 뜨거운 걸 식혀줘야 돼.
아, 이제 간간한 거 다 없어져 버렸으면 저렇게 식어버린 거.
맞아. 이게 너무 안 절여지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손 놓고 할 때 끊어진다니까. 이게 쪼개져 밖에.
아, 쪼개져 버려.
예, 그리고 물 핑핑 나오고 맛이 없어. 뭐든지 간이 좀 맞아야 맛있지. 더군다나 이거는 김치 종류잖아요. 오이 소박이 종류는.
예.
이렇게 부드러워져야 여기 넣지. 안 그러면 여기 벌어지도 않아. 그리고 여기 손 넣으려면 끊어지고 그래.
끊어져 버려.
예, 그리고 간이 맞아야 되는 게 첫째. 뜨거운 물 부수다 해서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소금을 넣어가지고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간이 들어야만. 미지근하니까 식혀줘야 돼. 이게 어떤 사람 또 얼음물에다 막 이거 식히기도 하고 그러더만 이거 아삭하다고. 그런데 그렇게 안 해도 아삭아삭해. 또 어떤 분들은 뭐라 하냐면 오이 소박이를 담았는데 물이 너무 많이 나온다. 그거는 또 안 절여졌다는 증거예요. 안 절여졌기 때문에 수분이 어느 정도 절여져야 이거 빠져나오잖아요.
예, 예.
근데 오이의 수분이 안 빠져나왔으니까 국물이 너무 많이 나오죠. 그럼 맛이 없지.
아, 그러면은 그 시기 이렇게 안 식히고 담으면은 또 거시기한가?
따뜻할 때 저 소를 넣어놓으면 익어불지. 얼른 익지. 따뜻한 데 저 부추 소를 넣으면 부추 색깔이 파래갖고 익었어. 익지. 빨리. 그렇게 식혀야 돼.
그러면 오이소박이 이거 하는 것이 포인트가 많네.
그리고 이게 일이 많네. 그 써는 것도 그러지만 소 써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지. 끓여서 해야지. 이 과정이 까다로워.
이제 잘 절여져야 되고 또 잘 식혀야 되고 그것이 키포인트구만.
그런 걸 잘 지켜야 돼. 그래야 맛있는 소박이가 돼요.
예.
뭐든지 대충대충 하면은 제맛이 안 나.
이제 그거 물을 뺍니까?
물을 어느 정도 빼. 이 정도 됐으면은 담으면 돼요.
예. 그거 담는 것은 어떻게 담는?
이렇게.
아, 속에다 넣거나.
그렇게 오이 소박이죠. 이렇게 속에다 박은다 해요. 소박이죠. 이제 가위까지 색깔이 나게 하려면 오이를 먼저 넣어서 이렇게 버물러 줘요.
예. 아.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laughs>
이게 소박이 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소를 많이씩 넣으면 돼. 여기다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어도 깔깔하고 맛없어요. 적당히 돼.
아, 또 그 양파 하나씩 씹는 것이 그렇게 딱 맛이.
상큼하면서도 달콤하고 맛있죠. 양파가 들어가니까.
예.
막 부추만 한 것보다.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양파 안 넣은 사람들은 안 넣대. 양파 넣어야 맛있어. 그리고 이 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소를 많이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놔두고 집어서 드시더라고.
아니, 그렇게 안 넣고 그냥 그렇게 막 버물러서 넣으면 어쩐가요?
맛이 돌아지. 이래갖고 놔두면.
응?
이래갖고 놔두면 맛이 돌아지. 이 안에 양념이 들어가야 이런 게 오이 속으로 들어가지.
뭐 그래서 이름이 오이 소박이구만.
쪼개보면 낱낱이 그건 깍두기지. 오이 깍두기도 물 끓여서 이렇게 부어갖고 담으면 아삭아삭해.
일단 소가 맛있게 만들어야 되겠구만.
소가 맛있어야지. 그리고 오이가 간이 맞아야 돼. 그거 두 가지만 지키면 맛있어. 이 오이가 너무 짜게 절여지면 또 안 되고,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본다거나 소금을 너무 많이 넣는다거나 하면 짜게 절이지. 그럼 맛없어. 아무리 소가 맛있어.
다 돼간디 소는 많이 남았네.
이거 소 남으면 이제 소 좋아하는 사람 한쪽에다 놔두고 접시에다 꺼낼 때 이거 조금씩 해가지고 같이 먹어도 돼요.
예. 예. 같이. 예.
예, 예. 그리고 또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 이거.
아, 그걸로.
밥. 예, 이걸로 참기름 넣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 그리고 이거 한쪽에다가 딱 담고 한쪽에다 놔두고 이거 같이 접시에다 꺼낼 때 같이 꺼내갖고 드시고.
오이 소박이를 만들어 봐갖고 제가 이렇게 맛을 봤는데, 아, 지금 봄철 입맛이 없을 때에 입맛은 확 돌아오게 맛이네요. 확 돌아오는 맛이네.
예, 밥도둑이.
박일만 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직접 따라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제 봄에 그 백오이가 나오기 시작해요. 이제 이거 부드러울 때 이때 담아 먹어야 맛있어요. 이렇게 오이 소박이 담아가지고 드시고 건강 지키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 다음에 또 봬요.
예.